소수에 어떤 자연수를 곱하면 유한소수가 된대. 그럼 뭐야? 더 이상 읽지 말고 일단 뭐라고? 뭐 유한소수가 된다니까 뭐 일단 분수를 만들어줘야죠. 순환소수. 그죠? 분수를 만들어야 되잖아. 뭐가 돼? 그럼 뭐야? 구죠? 공공 뒤에서부터 앞에 갑니다. 그죠? 순환마디인데 구수 공공 분의 오, 팔, 삼 빼기 오, 팔. 괜찮죠? 이 공식 모르면 이건 힘들잖아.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돼? 이 소인수분해 할 때까지 다 해야 되거든? 구백 분의 뭐야? 오백이십오죠? 자, 일단 뭐야? 소인수분해 다 약분해야 돼. 기약분수 만들어야 돼. 그래야지 돼. 이게 뭐야? 아하, 자, 일단 오로 하면, 야, 이거 하나 맞는 거니까 오, 이, 오 해가지고 오로 이렇게 해도 돼. 알았어? 어? 백오, 백팔십 이렇게 바로바로 암산 안 될 수도 있다고. 그럼 빨리 뭐하고? 시간 많으니까 빨리빨리 해서 뭐야? 오, 일은 오, 사십이잖아. 오, 팔, 사십. 그죠? 또 이게 오로 약분 또 되네? 오, 이십일. 그죠? 오, 삼십오, 오, 육, 삼십. 어, 또 되네? 삼으로? 칠, 삼, 십이, 십이. 야, 선생님 얘기하는데, 이 기약분수 만들 때 만약에 실수하면 모르는 건 틀려도 되잖아. 근데 아는 거 틀리면 기분 얼마나 나쁘겠네, 그지? 그러니까 꼼꼼하게 확인해서, 오케이? 시간은 많지 않, 많으니까, 시간이 부족하진 않으니까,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냐? 두 번째가 뭐야? 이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칠 끝. 자, 일 번 뭐라고요? 이 분수 만드는 건 다 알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뭐야? 기약분수 만들어줘야죠. 그 다음에 소인수 분해한 다음에 뭐라? 여기다 x를 곱하면 뭐라고? 여기 쉽잖아. 유한소수가 된대. 그럼 뭐야? 얘 역할이 뭐야? 아, x는 뭐야? 삼을 죽이러 가야 되겠네. 그래서 x는 삼 그러면 되겠네. 물론 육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. 뭐, 뭐, 어떻게 되는데 가장 작은 거니까 삼 이렇게 되지 않을까? 선생님 얘기하는 거 뭐라고? 요 공식은 알 텐데 요걸 할 때 뭐라고? 약분 정확하게 하라고 해야. 네. 시험 볼 때 실수할 수 있으니까. 오케이? 음.